유하. 자, 공주들 오늘 선생님이랑 음운, 음운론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음운. 자, 조금 재미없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예, 기본적인 걸 좀 쌓아놔야 뒤로 넘어갈 수 있어서 재미없고 아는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좀 천천히 이해하면서 외울 거 외우고 이해할 거 이해하면서 그렇게 선생님이랑 수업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음운이란 무엇이냐? 애기들. 자, 음운이라는 건 정의가 이래요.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뭐? 소리의 최소단위다. 자, 요 정의는 여러분들 내신을 위해서 지금 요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면 그냥 외워야 돼요. 다시 그냥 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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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 알겠어? 근데 만약에 수능을 위해서 여러분들 수능 기초 개념을 위해서 요 수업을 듣는 친구들은 외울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이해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자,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최소단위가 음운인 이유가 무엇이냐? 자, 사례를 가지고 선생님 좀 설명을 해줄 거예요. 자, 첫 번째 곰이랑 감. 요 친구들을 선생님이 자, 곰, 감. 자, 음운을 조금 분석을 해줄 거야. 음운을 쪼갠다라는 게 뭐냐면 다 낱낱이 파헤친다는 거야. 자, 요렇게 초성의 기역. 어, 미안합니다. 선생님 마음이 급해가지고 초성의 기역, 중성의 오, 그 다음 종성의 미음. 그 다음에 감은 어때요? 초성의 기역, 그 다음 중성의 아, 종성의 미음. 요렇게 들어갔지. 자, 요 친구들이랑 요 친구들이랑 비교를 해봤는데 초성이랑 종성, 초성이랑 종성은 다 같지. 근데 차이가 어디서 발생해? 자, 여기 있는 중성에서 차이가 발생해요. 그치? 그러니까 이 곰과 감의 의미가 달라지는 거야. 다시 한번, 곰이랑 감의 의미를 다르게 만들어주는 친구, 얘네들을 구별해주는 친구가 누구야? 이번 쌍에서는, 곰과 감의 쌍에서는 이 모음이 요 둘의 의미를 구별을 해준 거지. 자, 그리고 여기서 곰이랑 놈도 써놨어요. 자, 곰이랑 놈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놈. 자, 요 친구를 또 쪼개보면 초성의 니은, 중성의 오, 종성의 미음 요렇게 들어가죠. 자, 곰이랑 놈의 쌍을 여러분들 좀 분석을 해보면 자, 중성도 같고 종성도 같고, 근데 차이가 어디서 나타나? 초성자에서 차이가 나타나지. 그래서 곰과 놈의 의미가 달라지는 거야. 자, 그럼 첫 번째 음운의 말의 뜻을 구별해준다라는 의미가 뭐냐? 초성이 초성자의, 종성자의, 아니, 중성자의 혹은 종성자도 가능하겠지. 요 하나가 다르게 되면 요 친구들의 의미가 각각 어때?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아, 음운이라는 게 어떤 기능이 있구나. 말의 뜻, 말의 의미를 구별해주는 기능이 있구나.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소리의 최소 단위다라는 표현도 나와 있는데 요것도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보면, 자, 소리의 최소 단위. 자, 여기 있는 이 중성자, 중성자. 여러분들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발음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가능하죠. 자, 모음 같은 경우에는 단독으로 나와 있어도 이 친구도 발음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 발음 어떻게 돼? 오. 이 친구는 아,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지. 다시 한번 오, 아, 오, 아, 아. 소리를 가지는 가장 작은 단위가 모음이기 때문에 아, 음운을 소리의 최소단위라고 이야기를 하는구나. 어, 그럼 자음은요? 자, 요 친구랑 요 친구 우리가 방금 했었던 거니까 기역이랑 니은 가지고 조금 설명을 해보면 사실은 여러분들 이거 이제 뒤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언급을 해주긴 할 텐데 자음은 단독으로 발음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늘 자음은 어떻게 발음해야 되냐면 모음과 함께 발음해야 됩니다. 아, 하지만 예를 사실 이게 기역 소리를 발음해 보세요라고 하면 여러분들 다 어떻게 할 거냐면 가, 가, 가 혹은 그, 그, 그 정도로 발음을 할 텐데 그건 여러분들 그나 가를 이렇게 모음을 실어서 발음한 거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 여러분들 기역의 정말 순수한 소리는 어떻게 내냐면 그에서 으 소리를 뗀 거야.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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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안 돼요, 여러분들. 가에서 아 발음을 떼면 어떻게 돼? 가에서 아 떼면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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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발음이 안 돼요. 사실은 이 자음들은 늘 모음과 함께 있어야지만 발음할 수 있는 단위가 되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이 기역과 니은, 자, 여기도 이렇게 요렇게 써보면 나랑 느의 으 땡값 아 땡값 요거 한번 생각해보면 느에서 으 떼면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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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가 되겠지. 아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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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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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랑 어때? 선생님 좀 병신 같긴 하겠지만 이 기역과 니은이 어때? 서로 소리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요 자음도 역시 어떻다? 소리의 최소 단위로서 성립할 수 있다. 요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두셔야 됩니다. 자, 정리. 자, 음운은 두 가지. 자, 첫 번째 말의 뜻을 구별해준다. 그 다음 두 번째 소리의 최소 단위로서 성립한다. 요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내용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선생님이 예시로 줬던 세 번째 세트. 자, 이 눈과 눈. 어, 얘네들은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들 하늘에서 내리는 이 눈은 길게 발음을 해줘야 돼. 눈. 자, 반면 우리가 보는 눈 있지? 요 눈은 어떻게 발음해야 돼? 짧게 발음해서 눈. 이렇게 발음을 해야 돼. 자, 하늘에서 눈이 내려요. 요 길게. 하늘에서 눈이 내리면 안 되겠지만 아, 눈이 아파할 때, 아, 내 눈이 아파할 때 눈은 어때? 짧게 발음을 해줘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그럼 다시 얘를 길게 발음하느냐 짧게 발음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하늘에서 내리는지 아니면 우리가 눈으로 우리 보는 수단으로 쓰는 이 장기인지 요 차이가 기냐 짧냐에 따라서 갈리기 때문에 아, 소리의 길고 짧음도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기능이 있구나. 여러분들 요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아, 음운의 정의 다시 한번. 자, 내신하는 친구들은 외워야 됩니다. 말의 뜻, 말의 의미를 구별해주는 소리의 최소 단위이다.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사례 가지고 설명한 게 이 음운의 자음도 있고 모음도 있고 그리고 또 소리를 길게 하느냐 발음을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도 의미의 차이의 구분을 이제 구분을 위해서 의미의 차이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요것도 음운으로 성립할 수 있다. 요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이 음운의 종류에 대해서 조금 탐구를 해볼 거예요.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음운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로 분절음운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요 분절음운은 뭐냐? 음절의 경계를 나눌 수 있는 친구들, 그러니까 쪼갤 수 있는 친구들이라서 요 친구들이 이제 자음과 모음이 해당된다. 자, 그러면 다시 선생님이 아까 곰이랑 놈 같은 거, 곰이랑 감 같은 거 분석해 줄 때 초성, 중성, 종성 이렇게 쪼갰었지. 그 쪼갤 수 있다라는 거, 경계를 나눌 수 있다라는 게 그걸 얘기하는 거야. 다시 한번 경계를 나눌 수 있다라는 게 쪼갤 수 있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아, 해주시면 조금 더 직관적일 거야. 자, 그리고 하나 더, 이 분절음을 우리가 다른 말로 또 뭐라고도 하냐면 음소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약간 여러분들 좀 어, 아저씨 냄새가 나는 그런 용어긴 한데 알고 있어서 나쁠 건 없으니까 그냥 기억 한번 해두세요. 자, 첫 번째는 분절음운, 그 다음 두 번째로 비분절음운이라는 친구도 있는데, 자, 비분절음운은 뭐냐? 음절의 경계를 명확하게 나누기가 힘든 친구. 어떤 게 있어? 여기에는 소리의 높낮이, 소리의 세기, 소리의 길이 정도가 있는데, 사실 우리가 현대국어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소리의 길이 정도가 아직까지 현대에 남아있으니까 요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 우리가 실제 시험에서 소리의 세기는 거의 물어볼 일이 없고, 이거는 완전 이제 좀 어려운 개념이어서 설명은 한번 해드리는데, 혹시라도 일 학년 친구들이 지금 이 강의를 본다고 한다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납득 정도만 해주세요. 자, 소리의 높낮이. 요 친구가 이제 현대에서는 사실 공식적으로 요 친구가 의미를 구분해주는 그 음운으로 기능하진 않아. 자, 그런데 요 친구가 중세 때는 음운으로서 기능을 했었습니다. 다시 한번, 중세 때는 음운으로서 기능을 했어요. 자, 지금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건 쓰지 마시고요. 그냥 이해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혹시 내가 이 학년, 삼 학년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것도 알 필요 있어요. 전범위를 배우게 된다면 요것도 의미가 있으니까. 자, 다시 중세 때는 왜 소리의 높낮이가 비분절음으로 기능을 했느냐? 자, 여러분들 요 잣, 점 하나 찍은 잣. 자, 그 다음 앞에 점 두 개 찍은 잣. 자, 선생님 지금 어때? 똑같은 글자 써놨지, 세 번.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안 썼고 여기는 점 하나, 여기는 점 두 개를 이렇게 선생님 표기를 해놨어요. 요 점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방점이라고 하는데, 이 방점을 통해서 뭘 나타냈냐? 소리의 높낮이를 나타냈습니다. 자, 이거 외우지 마세요. 일 학년은 선생님이 그냥 이해만 하라 그랬어. 어, 이, 삼 학년이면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일 학년이면 그냥 이해만 해. 자, 다시 한번. 자, 요 친구 점이 없을 때 어떻게 읽느냐? 얘를 낮게 깔아서 발음합니다. 자, 이렇게 좀 근엄하게. 자, 자, 반면에 이렇게 잣 앞에 점 하나 찍혀 있지. 이렇게 점이 하나가 찍혀 있으면 높게 읽어줘야 돼. 잣 이런 식으로. 어, 물론 이렇게까지는 안 했겠지만 선생님이 좀 오버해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잣, 잣 이렇게.
자, 그 다음 점이 두 개 찍혀 있으면 자, 얘는 아래에서 위로 올려야 돼요. 어떻게? 자, 자, 이런 식으로. 좀 병신 같긴 하겠지만, 그쵸? 이게 여러분들 익숙하지가 않은 게, 어, 왜 익숙하지가 않아? 현대에선 소리의 높낮이가 음운으로 기능하지 않잖아. 그러니까 익숙하지가 않은 거야. 근데 여러분들 이게 물론 이제 안 배운 친구들도 있겠지만 중국어 배워본 친구들은 알죠? 중국어에 성조 있는 거. 그러니까 사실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우리 말에도 이렇게 중국어처럼 성조가 있었어. 근데 현대에는 있어 없어? 없어요. 그냥 이해만 하고 가세요. 아, 그럼 요 친구랑 요 친구랑 요 친구랑 발음을 할 때 이 분절음운, 다시 분절음운의 자음 모음 있었지. 분절음운에는 차이가 없지만 소리를 발음을 할 때 높게 하느냐 낮게 하느냐 아래에서 위로 올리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다 달라졌구나. 따라서 요 친구 소리의 높낮이도 예전에는 비분절 음운으로서 기능을 했구나. 이렇게 한번 이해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냥 그렇구나. 그 다음 소리의 길이, 선생님이 아까 설명했던 건데 여러분들 요거 눈과 눈의 차이에 의해서 길게 발음하면 어, 하늘에서 내리는 눈, 짧게 발음하면 우리가 보는 눈, 이렇게 해서 의미를 구별해주기 때문에 아, 비분절 음운도 어딘지 정확하게 쪼갤 수는 없지만 어떤 기능을 수행을 해요? 말의 의미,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기능은 수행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비분절 음운. 아, 비분절 음운도 뭐예요? 음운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아, 자, 그리고 요것도 약간 음, 좀 올드한 표현이긴 하지만 비분절 음운을 여러분들 다른 말로 또 운소라고도 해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뭐야? 음운 배우고 있죠? 공주들 음운. 음운이 왜 음운이야? 음소와 운소를 아울러서 우리가 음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아. 자, 그 다음 선생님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한 개만 더 알려주면 내신에서는 좀 어렵게 나오면 요것도 물어볼 수 있어. 자, 플러스 알파로. 자, 여러분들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이 됐었잖아. 근데 얘가 모든 곳에서 다 소리의 길이가 다 제 기능을 수행하는 게 아니야. 이게 무슨 얘기냐? 이 소리의 길이는 첫 음절에서만 실현이 돼요. 자, 예, 예문을 좀 부, 보여주면 첫눈이 내린다. 자, 요 문장이랑 눈이 내린다. 아, 물론 뭐 끔찍한 상황이 발생하면 요 눈이 내릴 수도 있겠지만 그런 호러 같은 건 생각하지 말고 당연히 스노우가 내리겠지. 그치? 자, 근데 여러분들 둘 다 스노우인데도 불구하고 요 친구는 길게 발음하지 않고 요 친구는 길게 발음을 해요. 자, 얘를 발음할 때는 눈이 내린다. 다시 눈이 내린다. 근데 요 친구를 발음할 때는 첫눈이 내린다. 다시 첫눈이 내린다. 자, 선생님 여기서는 조금 길게 발음을 안 했고 여기서는 길게 발음을 했지. 자, 왜 그러냐? 소리의 길이라는 건 여러분들 발음으로 실현될 때 언제만 실현되냐면 첫 음절에서만. 자, 다시 첫 음절, 첫 번째 글자에서만 실현된다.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완벽합니다. 놓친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론 이제 수능 공부하는 친구들도 그냥 알아두면 나쁘진 않지만 여기까지 물어보진 않을 거고, 내신 공부를 위해서 여러분들 요 강의를 들으면 선생님이 이야기해 준 거 다 기억을 좀 해놓으면 여러분들 도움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해서 일단 선생님이 어, 음운의 기초 개념에 대해 설명을 해줬는데, 선생님은 여러분들을 믿지 않아요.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공주라고 부르지만 이제 현장에서 선생님한테 수업 듣는 친구들한테 선생님 뭐라고 하냐면 딱정벌레라 그래. 여러분들 딱정벌레랑 다를 게 없어서 그냥 뒤돌면 까먹어서 선생님이 혹시 몰라서 한번 더 정리를 해주면, 이번 강의 정리를 해주면 우리는 음운에 대해서, 음운의 기초 개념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그쵸? 음운이라는 게 뭐야? 정의가 뭐예요? 대답 안 했겠지만 선생님 했다고 믿어야지 선생님 행복하기 때문에 여러분 대답해줬을 거라고 생각할게요. 자, 다시 음운은 뭐야? 어, 말의 뜻, 말의 의미를 구부, 구별해주는 소리의 최소한위가 뭐다? 그게 음운이다. 요 정의 싹싹김치 외워야 돼. 자, 그 다음에 음운의 종류의 두 가지 선생님 설명했었지? 분절음운 그리고 비분절음운. 왜 이름이 분절이야? 쪼갤 수 있으니까, 나눌 수 있으니까. 왜 이름이 비분절이야? 쪼갤 수가 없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분절음운의 선생님이 두 가지 종류 뭐랑 뭐 설명했냐면 자음 그리고 모음. 요 친구들 다 초성, 중성, 종성 쪼개지잖아요. 그러니까 자음, 모음이 어디에 해당한다? 분절음운에 해당한다. 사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는 반모음이라는 친구도 어, 여러분들 음운에 해당되긴 해요. 이걸 다른 말로 반자음이라고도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 여기까지 설명하면 우리 딱정벌레 친구들 힘들 테니까 일단 있다라는 것만 써놓고 선생님 넘기도록 할게요. 다음에 설명 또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 비분절 음운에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게 있어요? 소리의 높낮이, 고저. 자, 그 다음 소리의 세기, 강약, 어디를 세게 하느냐. 그 다음 소리의 길이까지 세 가지. 근데 그 중에서 중요한 거, 그나마 중요한 거는 소리의 길이 정도가 조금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 요 정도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가끔씩 내신에서 이게, 이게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사실 이 음운을 배우긴 했죠. 기억도 잘 안 나죠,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역시 딱정벌레예요. 여러분들 기억 안 나겠지만 사실 이거 중학교 때 다 배웠던 개념이야. 근데 여러분들 중학교 때는 이 음운을 학습을 할 때 학교 선생님들이 시험을 내실 때 어떤 걸 또 같이 넣기도 하시냐면은 그 뭐 눈, 눈, 밤, 밤, 뭐 발, 발 이렇게 소리의 길이가 길면 무슨 의미고 짧으면 무슨 의미고 이런 걸 시험에 내기도 하셔요. 근데 보통 고등학교 때는 여러분들 그렇게 단순 암기하는 건 잘 이제 어, 출제 대상이 아니기는 해. 근데 학교 선생님이 만약에 강조를 하셨다고 해서 뭐 프린트에 막 이게 있고 학교 선생님 외우라고 하셨어. 그러면 외워야지. 시험 볼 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은 학교 시험의 출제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학교 시험의 출제자는 여러분들 학교 선생님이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께서 만약에 그거 강조하셨다. 그럼 외워놔야지. 근데 보통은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외우라는 거는 보통 시험 출제 대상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신경은 안 쓰셔도 되고, 그냥 요 길이가 뭐다.
음운으로 기능한다. 왜 음운이에요? 쪼갤 수 없어도 선생님 뭐라 그랬었어? 말의 뜻을 구별해주면 비분절 음운이라고 한다 했었지. 이 정도까지 기억해 두시고 정말 정말 혹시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그냥 그거 어, 진짜 딥하게 나오면 거기까지 나올 수 있어. 첫 번째 음절에서는 실현이 되지만 둘째 음절 이하에서는 실현이 안 된다. 그래서 눈이 내린다랑 첫 눈이 내린다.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아마 여기 음운 파트의 개념, 음운의 개념 파트에서 여러분 틀릴 거 없을 겁니다. 알겠죠? 고생했고 우리는 요 내용 기억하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갈 거예요. 고생했습니다.